투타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이며 사직 연승 기록을 마감했습니다. 이어지는 우리 NC 다이노스와 롯데자이언츠의 주말 3연전 두 번째 경기, 박세웅을 상대로 최금강이 19일 만에 다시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우리 다이노스 선발 투수 최금강은 이번 시즌 9번의 구원 등판을 포함한 20경기에서 5승 3패, 평균 자책점 7.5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들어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이며 선발 로테이션에 정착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6월 등판했던 7경기에서는 많은 안타를 내주며 1승, 평균 자책점 13.15에 머물렀습니다. 롯데를 상대로는 이번 시즌 홈 원정 한 차례씩 선발 등판에 2승, 2.70의 평균 자책점을 남겼습니다. 첫 번째 맞대결이었던 4월 20일 마산 경기에서는 여러 차례 위기를 잘 극복하며 5이닝 무실점했지만 두 번째 등판이었던 6월 7일 사직 경기에서는 6회 4연속 안타를 허용하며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최금강의 이번 선발 등판에 대해 최근 불펜 등판에서 좋은 투구를 펼쳤기 때문에 기회를 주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최금강은 불펜에서 컨디션을 점검하기도 했는데요. 다시 한번 선발 기회를 얻은 최금강이 오늘 경기를 통해 김경문 감독의 믿음에 보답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우리 타선이 상대할 롯데 선발 박세웅은 이번 시즌 14경기에서 9승 2패, 평균 자책점 2.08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5월부터 패배 없이 6연승을 내달리며 롯데 선발진을 이끌고 있는데요. 지난 등판이었던 25일 두산과의 경기에서도 과감한 몸쪽 승부를 앞세워 6과 3분의 2이닝을 4개의 탈삼진 2실점으로 막아냈습니다. 우리 다이노스를 상대로는 이번 시즌 두 번째 등판입니다. 첫 맞대결이었던 6월 6일 마산 경기에서는 5이닝 7개의 탈삼진 2실점으로 선발승을 따냈습니다. 하지만 당시 우리 타선이 전반적으로 끈질긴 승부를 펼치며 많은 공을 던지게 했는데요. 박세웅의 뒤를 받쳐줄 롯데 불펜진이 이번 주 다소 헐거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만큼 경기 후반까지 집중력을 잘 유지해 좋은 결과 거두길 바라겠습니다. 6월을 18승 7패 월간 승률 1위로 마무리했습니다. 주요 선수들의 공백 속에도 모두가 힘을 합쳐 이뤄낸 결과인데요. 최근에 좋은 흐름을 이어 새로운 한 달도 거침없이 달려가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6시 우리 NC 다이노스와 롯데자이언츠의 시즌 11차전 경기가 펼쳐집니다.